해양 쪽이랑 관련돼 있어서 그리고 이제
네?
꾸몄어.
어?
빠르게 넘어가.
남자가 또 종종 해.
아, 그래요?
이 직업을 되게 존경해.
그랬구나. 여러분 지목해서 5번은 라이어가 아닙니다.
아니네. 1번 누구지?
여기서 알았어.
1번 형 뭐라 했지?
그렇다니까.
남자도 있다 해서 난 진짜 이거 갖고 싶어.
그랬구나. <laughs> 오케이, 넘어갔어.
아니야, 한번
넘어갔어.
아, 이건 아니야.
들어야지.
이건 아니야.
아니야, 왔어. 더 이상 라이어에게 힌트를 주지 맙시다.
이거 뭐야?
넘어가, 넘어가.
우리 드라마에 매번 나왔지.
넘어가. 나. <laughs>
자, 재영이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뭐야?
너의
너 셌어.
전자제품.
아니, 한 게임만 더 하면 안 돼?
그 한 게임만 더 하자.
그렇게 피곤해?
네.
아, 몰라?
아니, 마피아가 서로 몰라?
네, 몰라요. 지금은 마피아가 마피아를 죽일 수 있어요.
마피아가 마피아를 죽일 수 있는 거네.
아, 그러면 진행자세요?
네.
오케이. 15초 후에?
찾아주세요.
내가 찾아야 돼.
네.
아니, 정씨 왜 아무 얘기도 안 해?
아니 그냥 어떻게 찾아 이걸?
마음대로 찾아보세요.
의심스러운 사람이 있는데 연석이가 좀 의심스러운데 왜냐면
왜?
그건 마피아가 하는 행동이거든.
어?
응?
제가 머리를 만진 분들이 마피아라니.
하지 마. 연기.
이렇게 하면 나는 모르는 상태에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 라는 느낌 같은.
어찌 보면 나 정말.
하나, 둘, 셋. 정문성님이 2표를 받았습니다. 마지막 변론을.
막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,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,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,
그게 왜 맞냐고. 왜 맞냐고. 왜 맞냐고.
응?
그 세발낙지 감아가지고.
이거 해서.